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버워치 아마추어 대회 진행자 달걀모자입니다. 우버타임 대 팀 나르크, 팀 나르크 대 우버타임 십육 강전 하기 전에 우버타임 엔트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상황 이렇고요. 음, 예, 일단 대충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버타임 같은 경우에는 예, 팀 포트리스 했던 인원들이라는 거, 이거를 강조하고요. 자, 요번에는 팀 나르크. 이 팀 나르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조금 독특한, 예, 어, 월드 오브 탱크 유저들이라는 거, 라는 거를 좀 보고 첫 경기 왕의 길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맵 왕의 길입니다. 왕의 길 같은 경우에는 예, 거점 점령 후에 어, 화물을 호송하는 그런 맵이 되겠죠. 일단은 요 거점 점령하는 부분, 요 부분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나가서 여기 요 유턴하는 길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요 길, 그리고 체크포인트를 가기 전 요 길목, 그리고 마지막까지의 길, 여기에서 자주 교전이 일어나고 이 교전에 따라서 승패가 갈리기도 합니다. 자, 봅시다. 일단은 처음 픽을 보자면은 일단 쑥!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자, 좌측이 우버타임, 오른쪽이 팀 나르크가 맞을 거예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laughs> 자, 우버타임 팀, 어, 메르시,
보호막이 필요합니다.
메르시, 어, 맥크리, 위, 위도우메이커, 시메트라, 정크랫, 라인하르트. 일단 자, 라인하르트하고 시메트라. 어, 일단 뭐 메르시가 있는 거 보니까 그냥 라인하르트로 그냥 앞에를 막아주고 그냥 어느 정도 이제 딜러를 섞어준 그냥 조금 정석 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른 이제 팀 나르크, 솔저, 루시오, 위도우메이커, 윈, 윈스턴, 윈스턴, 맥크리, 투 윈스턴으로 어느 정도 이제 돌파력으로 바로 뚫어버리겠다 라고 하는 그런 픽이, 픽이 되겠습니다. 말씀하시는 순간 경기 시작됩니다. 자, 일단 윈스턴들이 지금 눈치를 보고 있어요. 눈치를 보고 이제 한 번에 뛰어들 그런 타이밍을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일단은 위도우와 위도우의 대결. 하지만 저, 아, 여기서 헤드샷 뚫어버리면서 위도우가, 수비팀 위도우가 이제 한 점 가져갑니다. 자, 일단 서로 눈치만 보고 있는 가운데 일단 윈스턴이 두 명인 거면은 윈스턴이 지금 뛰어들만, 뛰어들어서 같이 가면 되는데 일단은 위도우 메이커가 죽어가지고 약간 기다리는 것 같기도 해요. 자, 뭘 기다리는 거죠, 윈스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뛰어들었는데 윈스턴 한 명 잘리면서, 자, 윈스턴 한 명 더 마저 잘리면서 이거 돌파 실패죠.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자, 일단은 어, 윈스턴 두 명으로 해가지고 그냥 바로 뚫어내겠다 이런 입지는 좋았는데 윈스턴이 처음부터 그냥 잘려버리면서 오히려 윈스턴의 돌파력을 믿고 뒤에서 조금 이제 견제를 해줘야 되는데 맥크리와 솔저가 안 나와버리면서 지금 윈스턴만 잘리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 자, 아, 윈스턴이 제대로 해줘야 될 텐데. 자, 여기서 소리방벽 들어가면서 윈스턴 한번 뛰어듭니다. 윈스턴 뛰어들면서 자, 라인하르트 나머지 이제 영웅들 잘라주고 있고요. 자, 여기서 또 원시의 힘 써주면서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아, 원시의 힘과 지금 소리방벽 동시에 들어갔지만 이거, 아, 이거 막아내는 분위기예요. 지금 수비. 이걸 막아냈어요. 그러면은 다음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공격팀 팀 나르크예요. 과연 다음 수단이 있을지.
마침 필요했어.
자, 시메트라의 순간이동기가 깔린 시점에서 지금 공격팀과 수비팀의 어 그다지의 페널티는 없어요. 둘 다 가깝기 때문에 이제.
포탑 설치.
자, 맥크리가 라인하르트의 방벽을 믿고,
의사의 지시를 따르세요.
오, 이렇게 되나요?
자, 일단 윈스턴 하나를 포기를 하고 디바를 지금 픽해줬죠. 디바에 예, 매트릭스, 방어 매트릭스 해가지고 들어가겠다는 건데, 일단 방어 매트릭스 하면 들어와야죠. 같이 들어와야 되는데 조금 늦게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정크랫이 예, 끊어줬어요. 거기다가 자, 죽이는 타이어 맥크리 끊어줍니다.
지 않아. 대가를 치를 뿐.
아, 지금 디바에 해가지고 시도는 좋았으나 아, 조금 부족한 감이 들어요. 시도는 좋았으나 이제 디바가 먼저 나가면서 조금 아쉽게 됐어요. 그리고 윈스턴, 아, 이렇게 프리 딜을 맞으면 안 되죠. 자, 일단은 시메트라가 이제 오른쪽으로 이제 오른쪽 통하는 건물에 못 오게끔 아예 여기다 지금 도배를 하고 있어요.
포탑 가동.
감시포탑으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정면만 막으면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만약에 오른쪽이 뚫린다 하더라도 감시포탑이 딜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피가 깎여서 들어오면은 바로 그냥 처리하면 되니까 아쉬울 게 없죠.
날 치료해. 날 치료해줘. 저격수야.
자, 윈스턴 들어가면서 여기서 원시의 힘 써주면서 해주고 있고, 자, 디바의 디바의 매트릭스 해주면서 거기다가 이제 죽이는 타이어 아무도 죽이지 못합니다. 자, 일단은 윈스턴이 제대로 들어갔는데 라인하르트를 끊어주지 못한다는 게 조금 크네요. 자, 지금 라인하르트만 끊어주면은 이거 충분히 예, 거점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근데 라인하르트를 절대 못 죽이고 있어요. 지금 죽인다 하더라도 부활시키고. 자, 시간 지나면서 오버타임 팀에서 일 라운드 가져갑니다.
최고의 플레이. 탁월합니다.
자, 골드카드. 자, 요번에 예, 공수 교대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팀 나르크 대 우버타임, 우버타임 대 팀 나르크 일 라운드 우버타임에서 가져가면서 약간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가고 있죠. 일단은 우버타임이 눈반이를 선택을 하는데 요 맵은 나르크 팀에서 지금 선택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우버타임 팀이 지금 둘 다 가져가면은 이거 상당히 조금 나르크 팀에 불리하게 돼 있죠. 자, 경기 시작되는 가운데 예, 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팀 나르크, 어, 위도메이커, 루시우, 시메트라, 리퍼, 라인하르트, 정크랫 하면서 이제 라인하르트로 어느 정도 크게 다른 거 없는 것 같아요. 라인하르트로 방패하고 나머지는 그냥 예, 딜하겠다 그런 거고, 어, 그 우버타임 팀을 보면은 예, 메르시, 한조, 겐지, 루시우, 정크랫, 그리고 어, 누구냐? 맥크리가 되겠죠. 이렇게 되면 어, 거의 돌격 없이 그냥 딜만 있는 건데 이게 가능한가? 자, 경기 시작합니다.
빛이 실체가 되어라.
자, 일단은 뭐 라인하르트 방벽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뭐 어느 정도 딜이 왔다 갔다 하겠죠. 제일 중요한 거는 예, 감시포탑의 위치, 어떤 용도로 쓰이느냐, 이게 가장 저거죠.
내 감시 포탑이 파괴됐어요.
일단은 어, 나르크 팀의 감시포탑의 용도는 약간 경보기 효과? 딜량보다는 예, 다른 팀이 어, 어디에서 누가 맞느냐 이런 거를 좀 알기 위해서, 뒤치기 같은 걸 알기 위해서 조금 이제 넓게 고루 설치한 모습이고요. 자, 여기서 리퍼 한번 끊어주고 라인하르트까지 끊어주면 이거 약간 거점 점령 위험해요. 자, 거점에 발을 디뎌야 되는데, 아, 여기서 돌진 쓰면서 라인하르트 그냥 죽습니다. 자, 정크랫만 끊으면 요 거점 충분히 예, 먹을 수 있어요. 자, 하지만 거점에 다리를 걸치는 영웅이 없어서 예, 거점 바로 차지합니다.
이 화물 리듬 타는데.
자, 일단은 거점이 예, 제대로 해주면서, 어?
약간 공격팀이 지금 전진 수비, 아니, 그러니까 전진 공격을 가있죠. 홍보, 아니, 그러니까 호송은, 예, 정확하게 이제 한마디로 말하면 루시우가 호송을 하고 나머지 캐릭터들이 앞에서 견제를 하고 호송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고, 이제 호송에 견제를 당하면 안 되니까 오히려 견제 당하기 전에 끊어주겠다, 그런 거죠. 자, 파라메르시 조합으로 일단은 어느 정도 딜을 하고 있는데, 좀 루시우도 호송 차량 해가지고, 예, 잘 끌고 왔어요. 자, 그리고 지금, 아, 약간, 아, 헤이, 위도우메이커가 조금 앞으로 나와가지고 파라한테 끊기는 상황. 이렇게 되면 약간 불리하죠. 그리고 파라에 지금 포화가 들어가면서 라인하르트하고 루시우가 끊어줬지만 지금 부활로 다시 살려내는 상황. 그러나 메르시가 죽었습니다. 아, 이렇게 되면 너무 그냥 뚫려버리는데요.
어디 보자.
자, 라인하르트가 여기까지 뚫려왔다는 거는 약간 심각한 거긴 한데, 자, 여기서 파라,
탈론의 적에게 내게서 숨지 못.
거기다가 위도우메이커 프리 딜을 하고 있어요. 위도우메이커를 견제하는 수단이 없어요. 지금 위도우메이커가 위도우메이커를 견제해줘야 되는데, 아, 아, 여기서 위도우메이커 따내네요. 자, 수비팀의 나르크, 어, 뭐야. 자, 호송이, 예, 그냥, 그냥 들어와 버리네요. 이렇게 하면서, 예, 오버타임 팀에서 이 라운드까지 가져갑니다.
최고의 플레이.
야, 파라가 진짜 평타가 제대로 들어가네요.
탁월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몰아주나요? 몰아주나요? 아, 안타깝게 골드카드는 못 가네요. 자, 이렇게 되면서 요, 어, 뭐야, 나르크 팀에서 선택한, 예, 왕의 길 오버타임에서 일, 이 라운드 다 가져가고요. 이제 세 번째, 네 번째 라운드 눔바니에서 시작합니다.
반으로 떠납니다.
자, 눈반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점 점령을 하고 나서 이제 호송을 하는 왕의 길과 비슷한 맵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왕의 길은 조금 좁은 폭의 길이 많이 되어 있지만 이 눈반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넓은 폭이면서도 어, 위, <clears throat> 이 층을 사용하고 이제 이 베란다 같은 구역이 많기 때문에 위도우메이커, 겐지, 어, 리퍼 같은 조금 이제 뒤치기형, 오니, 하, 어, 뒤치기형이나 이제 어느 정도 장거리 공격형, 저격형 영웅들이, 에, 활약을 많이 하는 그런 맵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우버타임 팀 수비입니다. 픽을 보자면은 예, 로드호그, 맥크리, 메르시, 라인하르트, 어, 토르비욘, 위도우메이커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예, 라인하르트하고 예, 로드호그가 어느 정도 앞에서 끊어주고 이제 뒤에서 토르비욘이 이제 터렛 깔고서는 이제 또 난리를 치겠죠. 그리고 맥크리가 또 뒤로 돌아가서 어느 정도 뒤치기를 하고 위도우메이커가 저격을 할 것입니다. 완벽하죠. 자, 팀 나르크, 팀 나르크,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크, 루시우, 맥크리, 위도, 어, 뭐야, 윈스턴, 위도우메이커, 그리고 솔저 해가지고, 예, 어느 정도 이제 윈스턴과 라인하르트 돌격 조합입니다. 그러면 뭐 어떻게 보면 이제, 어, 윈스턴이 뒤로 돌아가서 점프해서 어느 정도 진영 파괴를 한 다음에 이제 딜러들이 들어가는 뭐 그런 형식이 되겠죠. 자, 말씀드리는 순간 경기 시작합니다. 거기에다가 지금 일단 우버타임 팀의 전략을 보면은 어, 다 이, 일단은 위, 이 층에 몰려 있어요. 그리고 거점에 들어올 수 있게끔 여유적, 여유로 이제 박아뒀어요. 원래는 아예 거점으로 못 올라오게 저 이제 내려가는 지점부터 막는 게 보통인데 아예 그냥 이 층에서 그냥 막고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
이게 전략인지 아니면은 여유인지 이거는 뭐 알, 알게 되겠죠. 자, 일단은 서로 눈치만 보는 상태. 자, 여기서 이제 윈스턴이 아마 위로 올라가겠죠. 자, 여기서 윈스턴 올라가고 하면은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윈스턴만 올라가면 위험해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자, 서로 지금 시간만 보내고 눈치만 보고 있어요. 자, 위도우 메이커끼리의 싸움. 지금 방어 쪽에 우버타임 쪽에 위도우 메이커가 훨씬 더 <laughs> 잘하는 걸로 보입니다. 지금은. 자, 맥크리 살짝 나와 보이는데 아, 그냥 잘립니다.
저런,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야, 토르비욘이 여기까지 와가지고 뒤치기를 하러 온 맥크리를, 아니 맥크리래, 위도우 메이커를 잘리고 있으나 오히려 잘립니다.
죽음뿐.
자, 여기서 지금 교전이 벌어진 것 같은데요.
자, 일단 한번 내려와가지고 한바탕 한 것 같은데 수비팀이 일단 한번 이기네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수비팀이 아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우비, 오버타임 팀이 너무 어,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이거 이거 한바탕 해가지고 조금 전략을 수정을 해야든지 해가지고 한번 수정, 그러니까 뚫어내야 돼요. 한 번에 뚫어내야 돼요. 방법은 없어요. 한 번에 뚫어내고 이제 윈스턴이 터렛을 견제를 해야 돼요. 그게 아마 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일단 라인하르트가 아 여기서 돼지분쇄 제대로 들어가면서 돌진 콤보까지, 아 이거 제대로 들어가면서 거기다가 맥크리에 황야의 무법자까지 들어갔죠. 지금 라인하르, 아니 그러니까 공격팀이 지금 일단 이 분 남은 상황에서 한 세네 번의 러쉬 타임이 있긴 하지만 이거 너무 여유롭게 가면 안 돼요. 어느 정도 이제 빡세게 가야 돼요. 거기다가 지금 일단 궁극기를 조금 모아두는 경향이 있고요. 지금 솔저까지 궁극기 다 모아주고 이제 어느 정도 들어가려고 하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솔저 궁 온 되면서 자 들어가겠죠. 자 여기서 바로 원시의 힘 쓰는 윈스턴, 그리고 호열 공 뭐야 용광로 써주고, 용광로 써주면서 윈스턴하고 라인하르트 잡아주는 모습, 그리고 예, 대재앙까지 써줬어요. 지금 궁극기 대 궁극기 대 대결에서는 아 오히려 지금 공격팀이 한 번 더 밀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아 방법이 없어요. 오히려 그냥 픽을 바꾸거나 뭔가 손을 대거나 아니면은 뭔가 지금 뒤로 한번 쑥 쓸어대거나 뭔가를 하나 해야 돼요. 지금 시간이 없어요. 일 분이라는 시간이 결코 길지만은 않거든요.
공격력 증폭.
언젠간 벌어질 일이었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자, 공격팀 이 층으로 해가지고 샛길로 들어옵니다. 하지만은 뒤에 윈스턴은 가려고 했으나 잘리고요. 자, 오히려 로드호그 내려와서 로드호그와 맥크리가 뒤에 오는 루시우하고 맥크리를 잘라주려 견제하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해.
자, 일단 시간이 가져가는 가운데 이제는 달려야 돼요. 이제는 달려야 돼요. 공격팀 이제는 달려야 돼요. 안 그러면은 위험해요. 아, 여기서 맥크리한테 잘리네요. 맥크리 다 잘리고 있어요. 이거는 그러면 거점 못 가져가죠.
공격력을 올려.
자, 거점에 발을 대나요? 발을 대지도 못하고 오버타임 팀에서 삼 라운드 가져갑니다.
최고의 플레이.
석양이 진.
자, 일단은 삼 라운드까지 오버타임에 가져가는 가운데, 예, 공수교대에서 마지막 사 라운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사, 어, 뭐야. 어, 약간 튕기는 현상이 있는데, 어,
눔바니로 떠납니다.
자, 약간의, 예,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해프닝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예, 렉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자, 자리 바꿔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도 헷갈리네. 자, 공격이 오버타임이라고 하네요. 삼 대 영. 자, 픽을 설명하자면 지금,
건틀릿 없이는 가지 않겠어.
자, 팀 라르크, 예, 디바, 맥크리, 어, 위도우메이커, 그리고 라인하르트, 어, 메르시, 정크랫을 선택해주고 있고요. 라인하르트, 디바로 어느정도 돌격하는 걸 좀 끊어주겠다, 그런 픽인데, 솔직히 말하면서는 어... 디바가 연속적으로 계속 공격은 가능하니까 솔직히 말하면 이게 움직이는 바스티온이다 라고 설명을 할 수는 있어요. 아, 이거 왜 이래. 아, 약간의 계속 문제가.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요. 한 분이 지금 튕겨가지고. 자, 일단은 약간의 문제가 생겨가지고 사 라운드는 예, 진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버타임 대 팀 LARC, 팀 LARC 대 우버타임, 예, 삼 대 영. 우버타임이 팔 강 진출합니다.